My college. My dream. My life.
안녕하세요, 여러분. MYCC 미리 반갑습니다.
유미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Common Application을 fill out 할 때 내 college를 이 대학을 어떻게 알았냐라는 질문을 보셨을 거예요. 일단 보통 거기서 이제 그냥 college search website 뭐 이런 식으로 조금 넣는 경우도 있는데 아니면 alumni contact이라는 옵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옵션에 관련해서 그거를 어떻게 contact을 하면 좋을지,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를 오늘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alumni를 contact을 하려면 먼저 alumni를 찾아야 돼요. 그래서 링크드인이나 페이스북 그룹 같은 거를 사용하면 좋은데 링크드인 같은 경우에 그 학교를 찾거나 아니면 그 학교 department를 찾으면 어느 정도 어, 그 학교의 alumni들이 나와요. 그 만약에 조금 더 옛날 alumni시라면 조금 더 링크드인 search에 묻힐 수도 있지만 그래도 recent alumni들은 많이 pop up 할 거예요. 그래서 링크드인을 통해서 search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메시지로 정말 성심성의껏 메시지를 보내면 아마 alumni 측에서도 많이 답변을 해주실 겁니다. 그래서 그냥 간단히 "안녕하세요, 저 누군데요. 이거 궁금한데 답변 좀 주세요가 아니라 조금 더 나의 스토리도 알려주고 그리고 뭐가 궁금한지도 정확히 그리고 내가 그의 시간을 어떻게 쓸 건지를 알려주시면 아무래도 조금 더 답변을 받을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이메일은 어떻게 쓰냐면 너무 길면 또 아무도 안 읽어요. 누가 그 긴 이메일을 읽고 싶겠어요? 그렇다 보니 아주 짧고 간략하게 내가 누군지, 어떤 high school인지 full name과 이메일에 사진도 하나 있으면 좋아요. 그렇게 넣고 내가 어떤 grade고 어떤 학교에 다니고 무슨 전공을 하고 싶은지, 그리고 왜 이 학교에 가고 싶은지, 그리고 왜 이분한테 contact을 했는지, 어떻게 찾았는지 등 이렇게 간략하게 list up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question들, 무엇을 알고 싶은지. 예를 들면 How was your life within that major? Or like, how did you like the college there? I'm really interested in knowing more about your experiences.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뭐 같은 동네에서 나왔던 선배다던가 이런 분들을 lucky하게 찾을 수 있으니 그런 부분들도 고려해서 한번 contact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이메일이 너무 길면 안 돼요. 그래서 한 three paragraph 정도 하고 resume도 attach 했으면 resume attach 하시고 professional하게 연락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메일을 아시면 이메일로 하시고요. 보통 링크드인이나 페이스북 그룹으로 reach out을 할 경우에는 이메일처럼 길게 쓰시면 또 안 돼요. 왜냐면 inbox가 굉장히 작고 그리고 word limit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는 조금 더 trim해서 들어가셔야 되고요. 그리고 alumni랑 조금 더 personal하고 조금 더 realistic하게 얘기를 하다 보면 그 학교의 insider information도 많이 얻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 에세이를 쓸 때 why this college라는 에세이도 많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이제 alumni한테 받은 정보를 기반으로 쓰면 why this school 에세이가 조금 더 personal하고 좀 더 specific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또 make or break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alumni contact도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고 할 수 있다면 하시는 것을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저희가 Common App에 있는 Alumni Connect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봤는데요. 이 외에 조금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에 남겨주시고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My College, My Dream, My Life.
My college, my dream, my life.
오늘도 저희는 당신의 여정을 지지하고 응원합니다.
오늘도 저희는 당신의 여정을 지지하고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